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가 어떤 일에 사랑이 식으면 태도가 완전 달라지죠. 하나님하고의 관계에서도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어떤 자세로 왜 우리 인생의 타협이 시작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구 절. 주님께서 당신들 앞에서 크고 강한 나라들을 몰아내셨으므로 지금까지 당신들을 당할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당신들의 편을 들어서 몸소 싸우셨기 때문에 당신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원수 천 명을 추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는 다시 한번 승리의 공식을 상기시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다 쫓아내고 아무도 이스라엘을 맞서서 공격하지 못하게 막아섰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승리를 거둘 수 있었고 한 사람이 천 명을 추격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결과라고 강조하고 있죠. 그러니까 승리는 그들의 어떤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싸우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는 핵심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것은요, 산술적인 어떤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나타나는 초월적인 능력이에요. 이스라엘의 힘은 군사력이나 인구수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직 그들과 함께 싸우시는 하나님께 있었던 거죠. 우리 인생의 승리 공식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무조건 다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나타나는 그 초월적인 능력, 기적, 우리 삶에 충만하게 경험되길 소원합니다. 자, 십일 절. 그러므로 삼가 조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자, 지금 이스라엘은 정말 특권을 가지고 특별한 능력을 경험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멈추고 싶지 않겠죠. 어떻게 하면 이 놀라운 능력을 계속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는 그 비밀을 딱 한 문장에 담아요. 그게 여호수아의 유언이죠. 십일 절이 여호수아의 유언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삼가 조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모든 율법과 명령의 대강령이 바로 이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신앙의 모든 것은 결국 이 사랑 문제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순종의 동기이자 우리 삶의 힘의 에너지의 원천이에요. 이 사랑을 스스로 조심하여 지키라는 것은 우리 마음이 얼마나 쉽게 다른 것에 빼앗길 수 있는지를 경고하는 말이기도 해요. 신앙생활은 감정의 이끌림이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꾸준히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끊임없이 지켜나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 은혜 받아서 반짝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경험이 막 나를 이끄는 것이 아니고요. 감정에 따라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아니고요. 의지적인 결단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지켜낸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십이 절. 만일 당신들이 이것을 어기고 당신들 가운데 살아남아 있는 이 이방 민족들을 가까이 하거나 그들과 혼인 관계를 맺으며 사귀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 앞에서 다시는 이 민족을 몰아내지 아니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십시오. 그들이 당신들에게 올무와 덫이 되고 잔등의 채찍이 되며 눈의 가시가 되어 끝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자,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이방 민족들과 서로 결혼하고 문화가 섞여가지고 이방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자녀가 구분이 안 갈 때, 그들의 삶에서 차이가 없을 때 어떤 결과가 찾아올지 명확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된다요? 네, 그들의 삶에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 눈에 가시가 된대요. 그리고 마침내 정말 이 아름다운 땅, 그 약속의 땅이 멸망하게 될 것이래요. 이 경고는 정말 말씀대로 이루어졌죠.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 여호수아의 유언대로 하지 않고 남겨준 불순종의 씨앗이 있었죠. 그리고 그 불순종의 씨앗과 섞여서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졌고 사사시대에 보면 다른 세대가 일어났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결국 그 불순종의 씨앗이 그들을 찌르는 가시가 된 거죠. 이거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경고를 주고 있어요. 우리가 삶에서 타협하고 용납하는 죄는 결코 우리를 편안하게 두지 않아요. 그것은 반드시 우리 삶의 올무와 덫이 되고요. 옆구리의 채찍, 눈의 가시, 눈의 가시 생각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 그런 고통스럽고 넘어지게 하는 일이 반드시 일어난다는 사실을. 그래서 결국은 멸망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절대 타협하면 안 되고요. 의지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자, 십사 절. 나는 이제 온 세상 사람이 가는 길로 갈 때가 되었습니다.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음을 당신들 모두의 마음과 모두의 양심 속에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한 말씀도 어김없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자기는 온 세상이 가는 그 길, 죽음 앞에서 마지막 증언을 한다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하나도 성취되지 않은 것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성취되고 임한 것을 모든 사람이 함께 경험을 했대요.
그들이 직접 경험했으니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거죠. 사실 이십사 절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이미 선언한 바 있어요. 그런데 이제 버전을 바꾸어서 백성들 자신의 삶으로 고백하게 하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음, 정말 온 영혼을 다해서 체험했기 때문에 부인하지 말고 그 길로 가라. 이것이 여호수아의 유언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해요. 자, 십오 절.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그대로 이루셨지만 그 반대로 주님께서는 모든 해로운 일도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여 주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여러분을 없애버리실 수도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을 섬기고 경배하면 주님의 진노가 여러분에게 내려 당신들은 그가 주신 좋은 땅에서 곧 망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는 이어서요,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신실하심에 근거해서 가장 무서운 경고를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선한 말씀이 그들의 삶에 다 임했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그 복된 길을 가지 않을 때 임할 그 무서운 말씀도 하셨잖아요. 이것 또한 반드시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양면성이에요. 하나님은 축복의 말씀에 신실하신 것 같이 심판의 경고에도 신실하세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기록했던 것처럼 순종에는 생명 그리고 복이 따르지만요, 불순종에는 저주와 멸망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언약을 어기는 죄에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선택의 기로에 세우고 있어요. 과거의 은혜에 안주하면서 영적으로 나태해져가지고 세상과 타협하며 멸망의 길로 갈 것인가, 아니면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더욱 힘써서 그것이 더 동력이 돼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 생명의 길로 갈 것인가. 이 선택은요, 여호수아 시대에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매일 매 순간 주어지고 있어요. 여호수아의 마지막 간절한 호소를 마음에 새겨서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분께 꼭 붙어 있음으로 생명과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그때 하나님이 하셨고 지금도 하실 수 있다. 과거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던 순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지금 마주한 문제들을 다시 한번 보세요. 그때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세요. 두 번째, 신앙의 본질은 사랑이다. 사랑은요, 가장 강력한 순종의 동기예요. 오늘 내가 하는 헌신이 사랑에서 시작되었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내 감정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그 결단의 결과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세 번째, 죄는 반드시 가시가 된다. 작은 타협도 하면 안 돼요. 뭐 이 정도쯤 괜찮겠지 여겼던 그 신앙의 타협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작은 불순종의 씨앗이 미래의 가시가 되지 않도록 오늘 다 뽑아내고 평화롭고 충만하고 사랑 가득한 하루로 고고싱해요.